공격팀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여기에서 들어오는 공격팀을 견제했습니다. 국경맵은 구멍을 뚫어서 안을 쳐다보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구멍을 뚫어서 안에 있는 적을 보는 것도 하나의 중요한 방법이죠. 공격팀이 이렇게 들어오는데 여기에서 들어오는 공격팀을 견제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곳인 것 같아요. 잘 알아채기 힘듭니다. Situation. Thing with this site is that you really want to have extra manpower. Oh man. Shut up. This way. 여기 구멍을 뚫어서 저쪽 내부를 볼수 있는 그런 구멍입니다. 보통 여기가 굉장히 중요한 거점일 때가 있는데 여기서 구멍을 뚫어서 보면 어떻게 하지 못하죠? 많은 분들이 여기를 강화하는데 2층에서 내부를 아래층 1층을 이렇게 보, 보기 때문이죠. 근데 여기를 이렇게 뚫어놓고 이쪽으로 들어오는 적을 견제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뭐? 잠시만요. Yeah, What? What? 아 영상에서 봤듯이 어, 충격 수류탄 던지는 건 실패했지만 여기를 이렇게 뚫어놓으면 이쪽으로 진입하는 적을 알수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 <laughs> He runs away at the perfect moment. That was... 여기, 여기 구멍을 뚫어서, 이 복사기, 복사기 옆에서, 여기를 이렇게 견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에 구멍을 뚫고, 이쪽, CCTV 내부를 보는 장면이었습니다. 이게 위험한 게 반대로 공격팀에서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벽이라서, 신중하게 구멍을 내야 될 겁니다. 항상. 국경에는 정말 여러 가지 발키리 캠이 있는데 뭐 대회에서 나온 거랑 제가 알고 있는 거몇개 같이 알려드릴게요. 어, 뭐 여기에다가 던질 수도 있고요. 여기다 이렇게 던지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여기에다가 던지는 겁니다 좀 밑에다가 설치가 됐는데 좀 높게 던지면은 어, 잘 보이는 그런 앵글입니다 여기로 오는 적도 보이죠 가로등에 쭉 올린 다음에 던지면은 가로등에 이렇게 딱 붙습니다 여기도 되게 좋은 앵글이죠 이게 전구처럼 보이기 때문에 잘 모르던 경우가 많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딱 던져서 내부에 들어오는 적이 있나 없나 볼 때도 발키리 캠이 사용됩니다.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Fall back.